이건 시세 차익이 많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할 것 같지 않은데 여러분들은 하시기 바랍니다. 일억이라도 벌어야죠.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제가 무순위 청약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리고 있죠. 앞으로도 나올 무순위 청약이 대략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것만 오십 개가 넘습니다. 그것들을 차례차례 여러분들한테 나올 때마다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도 무순위 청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오는 무순위 청약은 전국에서 누구나, 그리고 우리 가족이 여러 명이라면은 여러 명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청약이라고 볼 수 있죠. 어떤 내용인지 같이 화면을 통해서 공부해 보시죠. 전국에서 신청 가능한 무순위 청약이 또 나왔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어, 해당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만 좀 청약이 되기 때문에 이거 뭐 성남 사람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또는 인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것에 좀 실망감을 느끼긴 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런 지역적인 조건에 상관없이 전국에서 누구나 가능한 어, 무순위 청약을 가지고 왔고요. 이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는 세종시에서 나온 무순위 청약인데요. 시세 차익이 최소 일억 원 이상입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은 무순위 청약이 당첨되면 삼억, 오억, 칠억 이러다 보니까 일억이면은 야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일억이라는 돈도 실은 굉장히 큰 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좀 간과하고 있는데 어, 시세 차익이 일억밖에 되지 않아도, 일억 밖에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최소 일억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가 청약을 넣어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세종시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무려 삼 년 동안 어, 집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다가 안 떨어지다가 다시 떨어지다가 이런 구조를 가졌는데 결국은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집가격이 떨어진 거죠. 그 떨어진 가격에서도 불구하고 시세 차익이 일억이다. 만약에 떨어진 가격이 아니었다면은 어, 거의 한 절반 가격이다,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아파트의 이름은 리첸시아 파밀리에인데요. 산울마을 육 단지라고 보통 이제 우리가 부릅니다. 그곳에서 팔십사 비 타입 전용이니까 삼십삼 평이겠죠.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 이렇게 두 개 나오게 되는데 각각 한 세대가 나와요. 총, 어, 두 세대가 나오게 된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팔십사 비 타입, 씨 타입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어서 제가 평면도를 가지고 왔거든요.
A타입은 우리가 생각하는 판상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B타입은 타워형이에요. 그래서 거실이 여기 있고요. 어, 침실이 이쪽에 두 개 붙어 있고 거실 옆에 이런 식으로 침실 하나 붙어 있는 이런 구조고요. 입구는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사 C타입 같은 경우는요. 거실이 이렇게 있고요. 어, 침실이 이쪽에 하나 있고 위에 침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입구는 똑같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공간적으로 보면 실은 A타입이 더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B타입, C타입도 나쁜 건 아니다. 요새는 어, 이런 타워형 구조도 의외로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있죠. 게다가 이번에 나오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층이 좀 좋습니다. 둘 다 삼십 층이거든요. 육백사 동에 삼천팔 호, 삼십 층 팔 호 라인이란 뜻이고요. 육백오 동에 삼천삼 호, 삼십 층에 삼 호 라인이란 뜻이죠. 그래서 육백사 동 같은 경우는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 나오고요. 육백오 동 같은 경우는 사억 오천팔백만 원, 대략적으로 사억 육천 정도에 나오는구나 라고 알면 좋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지금 시세가 얼마냐, 그게 좀, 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시세 차익이 얼마냐, 이게 중요하니까요. 현재 이제 그 산울마을 육 단지의 어, 매매 가격을 가지고 왔습니다. 똑같이 이제 삼십삼 평이고요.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해봤습니다. 오억 오천육백만 원에 삼 층이 나와 있고요. 어, 삼십일 층은 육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갭이 <laughs> 일억 삼천 나고 있는데 같은 평형에서 층이 이렇다고 일억 삼천 정도 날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것은 진짜 팔려고 내놓은 거고, 어, 밑에 있는 육억 팔천은 그냥 부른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는 좀 보수적으로 봐야죠. 그래서, 어, 나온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 정도 되고 우리가 분양받을 수 있는 가격이 사억 육천이니까 대략 시세 차익이 일억 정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전세를 한번 볼게요. 전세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평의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하면은 이억 이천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억 육천에 당첨이 돼서 이억 이천에 전세를 주게 되면은 내 돈이 한 이억 사천 정도는 필요한 거죠. 만약에 전세를 주려면 그 정도 돈이 필요하고요. 내가 들어가서 산다 그러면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니까 삼십 퍼센트인 대략 한 일억 사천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이쪽이 이제 세종시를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대로변이거든요. 비알티 같은 것도 교통수단이 다니고 있고요. 어, 그런데 그 대로변에 붙어 있는 곳인데 지금 시세가 오억 오천육백 이렇게 나와 있죠.
바로 옆 칠 단지는 안 나와 있고요. 맞은편에 보니까 어, 세종 마스터 힐스가 칠억, 그리고 세종 마스터 힐스 이 단지는 육억 칠천. 그러면은 딱 보게 되면 오억 오천이 가장 최저 가격이구나, 이 근처에서는. 그러면 저 아래로는 솔직히 좀 내려가기가 쉽지 않겠구나, 약간 보수적인 가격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시세 차익이 최소 일억은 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보수적으로 시세 차익이 일억이라고 생각했지만 내가 되면은 <laughs> 이억 시세 차익이라고 보고 어, 아까 같이 육억 팔천에 나온 매물과 약간 어깨를 나란히 하고 내놔야죠. 어, 사억 육천에 당첨이 돼서 지금 기존에 나와 있던 오억 육천에 맞춰서 매물을 내놓는 게 아니라 어, 우리는 이제 조금 높은 가격에 있는 육억 팔천에 같이 맞춰서 매물을 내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게 뭐 남이 되면은 야 그거 시세차익 일억짜리야 라고 얘기를 하고요. <laughs> 내가 되면은 아 시세차익 이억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게 어, 좋습니다. 원래 이제 다 이런 겁니다. 아무튼 그리고요. 어, 청약 조건을 보게 되면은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가능하고요. 청약 통장 가입 유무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당연히 청약 통장의 점수도 필요가 없는 거고요. 예치금도 필요가 없습니다. 세대원 동시 청약이 가능하니까 어, 나, 와이프, 만약에 자녀가 만 십구 세 이상이다. 그러면 자녀도 동시에 넣을 수 있는 거죠. 주택수와 무관하게 가능하거든요. 이 말은 집이 한 채 있든 두 채 있든 세 채 있든 누구나 다 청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어, 전매 제한이 없거든요. 당첨되고 바로 팔 수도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도 없으니까 이게 뭐 당첨이 되고 나서 전세를 줄 수도 있는 거죠. 청약 일정을 한번 볼게요. 무순위 청약일은 칠월 이십이일 청약콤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칠월 이십오일, 계약일은 팔월 일일입니다. 우리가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가 필요하거든요. 보통 무순위 청약은 계약금 한 이십 퍼센트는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사억 육천이었으니까 계약금 이십 퍼센트인 구천이백만 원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돈은 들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은 시세 차익이 적어서 경쟁률이 굉장히 낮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그동안의 무순위 청약은 어땠어요? 어, 경쟁률이 굉장히 좀 치열했죠. 그래서 뭐 경쟁률이 뭐 구백오십 대 일 또는 뭐 몇천 대 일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넣기는 넣는데 이게 좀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이번 청약 같은 경우는 시세 차익이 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좀 낮을 것 같거든요. 근데 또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방송을 하면 경쟁률이 또 높아질 수 있긴 한데 아무튼 원래 자체는 경쟁률이 낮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무순위 청약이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가장 빠르고 가장 쉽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같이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